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오랜만에 돌아온 테런교실입니다. 아프리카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 체리가 이번에도 테런교실 신청해줘가지고 테런교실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체리님께서 배우고 싶은 기술이 뭐죠?
저 피터팬 왼나무요.
일단 한번 봅시다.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도 빨리 배워서 하나 더 배울 거예요.
오, 만약에 왼쪽지기를 쉽게 성공하면 뭐 배우고 싶은데요?
저 알라딘 간판 브레이크요.
<laughs>
왜 자꾸 웃으시죠?
제가 설명하기 너무 막막해서요. <laughs> 자, 해보세요.
아이고, 잠시만요.
아, 그렇게 가는구나. 올라갈 때 왼쪽을 더 비벼보세요. 음, 되잖아요. 그러면 더 높게 올라가죠.
아, 왜,
왼쪽을 더 비비면 높게 뜨잖아요. 더 높게 올라가서 더 늦게 대시 브레이크 걸면 돼요. 해보세요. 오, 생각보다 쉽게 배우겠는데?
아, 왜 자꾸 끊기지?
체리님 마지막에 오른쪽을 보고 대부를 거는데 올라갈 때 아, 정면 보고 걸어야 돼요? <laughs> 어, 그런 느낌 맞아요. 근데 거기서 앞키를 누르고 더 멀리 갔으면은 그 왼쪽까지 갔거든요?
네.
그거 생각보다 쉬운데 그냥 저기 왼쪽에 있죠. 자, 체리가 모범 답안을 보여줄 거예요. 자, 점프하는 위치가 어디죠?
여, 여기요.
네, 여기서 이제 어떻게 방향키를 잡나요?
대각선.
그쵸?
네.
저기서 이제 대각선으로 이 단 점프를 하면은 나무를 올라탈 수 있는데 거기서 와리가리 타다가 마지막에 대시 브레이크 걸어주면 돼요. 되게 쉬워요. 오, 오, 야, 저, 되게 쉽죠?
아,
왼쪽 지기. 생각보다 금방 배웠네? 그래서 여러분들 왼쪽 지길이 요즘에는 오른쪽 지기보다 더 많이 쓰이는 추세기도 하고 추세가 많이 높아지다 보니까 오른쪽 지기보다 더 쉬워요. 직관적이라고 해야 되나? 요즘에는 오른쪽 지기보다 왼쪽 지길이 더 쉽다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계속, 어, 근데 지금 성공 잘하는데 이제?
오,
오, 오, 야, 너무 잘하는데 이제?
어,
너무 잘해요. 와, 저 다시 한번 하고 다른 걸로 넘어가죠. 와, 잘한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공포의 시간이네요. 이거는 솔직히 마스터 못할 거예요. 왜냐면 저도 이거 처음에 배웠을 때 되게 어렵게 배운 기술이어서 이론은 조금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알라딘 들어가 봅시다. 이게 여러분들 알라딘 간판 브레이크라는 기술이 진짜 새로운 기술 중에서 어려운 기술 탑쓰리 안에 드는 기술 같아요.
아이고,
아, 아예 못하는구나.
네.
그러면은 제 화면 한번 보시겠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서 점프하는 건 맞아요. 체리님께서 그렇게 지금 떨어진 이유가 점프를 늦게 해서 그래. 막 이렇게 붕 뜨면서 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단 점프를 어디를 향해 해줘야 되냐면은 이 단 점프를 저기 대각선 부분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있죠?
음,
여기 부분, 여기. 여기에 착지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점프를, 이 단 점프를 완성을 어디, 딱 여기에 있다 와야 돼. 여기에. 이 단 점프 여기를 해야 돼. 여기 대각선 부분에. 이게 일 단계고, 거기서 이제 이 단 점프를 한 다음에 여기서 앞키를 좀 떼요. 앞키랑, 앞키랑 대시키를 여기서 떼면은 붕 뜨는 거 보이죠?
네.
그럼 이제 <laughs> 여기서 붕 뜰 때 브레이크를 걸고 왼쪽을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아, 아실 것 같나요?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진짜 빠르게 키를 바꿔야 되거든요.
음.
이렇게? <laughs> 자, 키 비율을 잘 보면은 거의 다 동시에 올리는 거예요. 동, 이렇게 다 보시면은 제가 왼쪽으로 브레이크를 걸고 이 단 점프 한 다음에 앞키를 누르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딱 그 높은 위치에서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거예요.
네.
<laughs> 헤어달 지게처럼 약간 없는 공간에서 브레이크를 한다 생각을 하고,
아이고.
그쵸? 거기서 이제 왼쪽 브레이크, 왼쪽 앞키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왼쪽을 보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네. 아이고.
되게 어렵죠, 이거. 만만하게 봤죠?
네.
<laughs> 이거 진짜 어려워요.
아이
어, 약간 그런 느낌. 너무 늦게 점프했다. 바로 브레이크 걸자마자 점프해줘야 되거든, 높은 위치에서. 이거는 약간 성공 한 번 하기도 솔직히 테런 교실하는 시간은 못할 것 같으니까는 <laughs> 그 근처라도 가는 걸 목표로 한번 해봅시다. 저도 이 기술 처음에 연습할 때 한 이십 분, 삼십 분 걸렸어요. 처음에 할 때.
음.
<laughs> 감이 안 잡히죠, 아직까지는. 그럼 천천히 step up을 해봐요. 그냥 처음에는 그냥 붕 뜨는 거 연습만 계속하고, 붕 뜨는 거 익숙해지면 이제 왼쪽으로 브레이크 걸어보고, 이렇게.
네.
음. 이게 체리님께서 조금 왼쪽 오른쪽을 너무 꺾는데, 여기 구간에서 해야지 브레이크를 잘못 걸어도 왼쪽으로 꺾을 때 안 떨어져요.
음.
한번 해봅시다.
아이
아, 브레이크를 계속 못 거네. 왼쪽으로 보고 다 브레이크 거는 건 처음에서 못 하겠지. <laughs>
예. 항상 오른쪽은 많이 했는데.
오른쪽으로도 걸리긴 해요. 근데 이제 왼쪽으로 하는 이유가, 이제 오른쪽보다 왼쪽 하는 이유가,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은 바로 일자만 가도 슈퍼 점프가 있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하는 거예요. 어쨌든 왼쪽이 더 인코스 파기 유리하다. 오오오 그런 느낌.
아.
근데 이제 붕 뜰 때 너무 더 적게 떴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테런 어려운 그 지름길 기술 일 등이 약간 헤어달 밑.
어 됐다.
어? 뭐야? 야, 뭐야?
이거 맞 이거 맞죠?
어, 그렇게 한 거 맞아요. 뭐야? 어, 성공을 한 번 했다니. 미친, 이거 개빨리 한 건데? 한번 해보세요, 다시.
아. 네.
오, 오, 야!
어.
잘한다, 이제!
아.
거기서 이제 조금 안전하게 쓰기 위해서 조금만 더 붕 떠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실패할 때마다 뭘 잘못했는지 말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이걸 알면 좋은 게 뭐냐면은 내가 어떤 부분을 실수했다를 알아야지 지기를 금방 배워.
아이고.
방금은 뭘 실수했죠?
방금은 대각선을 못 밟았어요.
<laughs> 나 근데 이미 두 번 성공해서 한 번 성공하고 한번 실전처럼 달려보고 마무리할 거예요.
네.
음.
네.
여기 오! 그 말 하자마자 되는 거 뭐야?
음.
그러면 한번 다시 하기 해가지고 진짜 진짜 실전처럼 한번 해볼까요? 오! 오!
아.
오! 야, 뭐야! 야, 깔끔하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어, 근데 약간 방금은 조금 뽀록도 섞여 있는 것 같긴 한데
한 번만 딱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보세요. 와, 아쉽다.
아이고.
아, 근데 이제 감 좀 잡은 것 같다. 거기서 진짜 붕 더 떠서 하는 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뭐 더 알려줄 건 없을 것 같아.
아.
이게 이제 자기 손에 갈린 거여가지고 체리님 이제 뭐 삼 일 아니면 마스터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늘 체리의 테런 교실 진행해봤는데 생각보다 잘 배워서 금방 끝났네요. 여러분들도 피터팬 왼지길이나 알라딘 간판 브레이크 연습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